서산시는 시민의 작은 목소리도 놓치지 않기 위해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. 해뜨는 서산의 시민 체감 행정 육십 초 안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우리 서산시는 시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였습니다. 단순한 민원 해결을 넘어서 바로 느낄 수 있는 변화를 위해서 현장 중심의 세심한 행정을 펼쳤습니다. 그 결과는 숫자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올해 추진한 소규모 생활불편 해소 사업만 해도 총 삼백오십팔 건, 약 십오억 원을 투입했습니다. 울퉁불퉁해 걷기 불편했던 마을안길 백이십삼 곳을 말끔히 보수했습니다. 장마철마다 걱정이었던 배수로 백오십사 곳을 깨끗이 정비했습니다. 또 교통사고 위험지역 팔십일 곳에는 방지턱과 가드레일을 설치했습니다. 이 모든 노력은 시민이 더욱 안전하고 또 살기 좋은 서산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앞으로도 우리 서산시는 작은 불편함 하나도 놓치지 않고 시민의 목소리가 곧 행정이 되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. 시민이 체감하는 변화, 해뜨는 서산이 함께하겠습니다.